저도 알아요. 더빙을 좋아하면 안 된다는 거. 하지만 제 잘못 아니에요. 이것 잘못이죠. 바로 인성. 인하대를 대표하는 전설적인 동아리.
우리가 서 있는 이 광장 한가운데서 인성 부원들은 첫 공연을 했고 인하대 역사상 최고의 성우로 성장했답니다.
처음엔 혼자 더빙을 했던 사람들이었대요. 저처럼. 근데 더빙만 하면 다들 넋을 놓고 들었다네요. 결국 영화에도 나왔어요. 폼나는 하얀 기타를 치면서 날아다녔죠. 연기를 얼마나 잘했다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연기는 바로
기억해줘. 지금 떠나가지만 기억해줘. 제발 혼자 하지마. 몸은 저 멀리 있어도 내 맘은 내 곁에. 매일 밤마다 와서 다 같이 더빙해볼래. 기억해줘. 애니메이션이든 기억해줘. 드라마 소리 따라 우린 함께 한다는 걸 언제까지나. 우리 다시 연기할 때를
누구나 좋아하는 연기를 하시는 분이었어요.
줘.
근데 2018년에 커다란 종에 깔려서 저 세상으로 가셨죠. 전 그분을 존경해요. 가끔 무덤을 찾아가는데 아주 묘한 기분이 들어요. 서로 연결된 것 같아서요. 뭐랄까, 그분이 성우셨으니까 저도 할 것 같다는 느낌 때문에. 어른들 반대만 없으면요.
아, 야야, 구두 닦세.
네?
빨리 구두나 닦아. 집안 얘기가 길다.
네, 죄송해요. 저희 집에서 이런 말하면 뒤집어져서요. 그래서.
얘야, 나 같음 어른들 앞에 가서 이럴 거야. 보세요, 나 성우입니다.
<laughs> 그러면 난리 날걸요?
받아들여요. 너 진짜 성우 맞지?
잘 모르겠어요. 여지껏 혼자 있을 때만 연기해봐서요.
아, 인성부원들이 그 재능을 뭉개고 있었음 잘 나간 성우가 되겠니? 천만에 용기를 내서 광장에 나왔고 세상이 다 듣게 연기했어. 아, 봐라 저기. 오늘 밤에 해봐. 인성제 라이브 더빙이 열린댄다. 인성부원이 되고 싶음 얼른 가서 신청해.
안 돼요. 어른들 아시면 기절해요.
그렇게 간이 콩알만 해서 뭘 해. 평생 신발이나 닦아. 싫지? 인성부원들이 남긴 명언이 뭐냐?
기회를 잡아라?
구두 닦세 실력 한번 보자. 관객이 돼줄게.